안녕하세요, 랄라예요. 오늘 해볼 게임은 MakeExpression. 상황에 맞는 표정을 지어볼 거예요. 영상을 보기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아니, 여기는 오징어 게임 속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게임 장면인가요? 어, 다들 쓰러져 있어. 그렇다면 저는 여기서 오, 일단 오, 돌아봤다. 어떤 표정을 <laughs> 지어야 할까요? 눈썹은 오, 위아래로 움직여요. 오, 눈은 웃으면서 입은 벌리고 웃어야 되나? 오호! <laughs> 됐다. 과연? 오, 다시 돌아봤다. <laughs> 예! <laughs> 오호! 성공! 오, 게임 방법 확인. 재밌네요. 어, 여기는 <laughs> 달고나 뽑기 상황인가봐요. 어, 여기서 표정을 지어야 돼? 어떤 표정을 지어야 할까요? 눈썹은 오, 약간 처지게. 어, 눈은 웃으면서 입은 오, 벌리고 웃는 입? 아, 이런 표정이면 오, 뽑았다! 살아남을 수 있는 거냐고. <laughs> 어쨌든 다행이다. <laughs> 성공! 어, 저건 아이를 누가 데려가려고 해요. 오, 납치하는 건가? 그렇다면 표정을 보여주지. 어, 눈썹은 어, 이렇게 밑으로, 눈은 웃으면서. 아까랑 똑같은 표정 아니야? 위로 <laughs> 뽑기 하던 표정 그대로인데. 자, <laughs> 아니 왜 도망가? <laughs> 어쨌든 아이를 구했어요. 성공! <laughs> 이거 뭐야? 어, 이번엔 길을 건너가고 있을 때 챌린지 스테이지래요. 오, 아, 똑같은 동작을 하면 되나요? 손도 이렇게 위로. 설마. 오, 차에. 오, <laughs> 다행이다. 차가 뭔가 다 쓸 것 같은데. <laughs> 어쨌든 성공! 어, 재밌는 상황이 많네요. 오, 이번엔 길을 가다. 아니 설마 저 새, 아니 응아가. 오, 저렇게 손을 막으면서 피하라고? 아니야, 난 이렇게 옆으로 피하고 싶은데. 설마. 오, 맞았다. <laughs> 아니, 옆으로 완전히 피했다고? 그래도 부딪혔나봐요. 새똥을 맞을 순 없지. 다시 도전! 이번엔 확실하게 피해주겠어. 자, 다리도 이쪽으로 옮기고 머리도 오세요. 이 정도면? 더더? 더더 옆으로? 안 맞을 거야. 과연? 오! <laughs> 다행이다. 새똥을 피했어요. 예! 아니, 이건 무슨 상황이지?
이런 나쁜 친구들에 둘러싸여 있을 땐 어떤 표정을 지어야 할까요? 이게 처음에 몰랐을 땐 초록색에 있는 걸 모르고 제가 막 표정을 만들었었거든요. <laughs> 일단 놀란 눈에 이런 표정은? <laughs> 아니 뭐야, 왜, 왜 때려? 아니, 이 장면은 그 유명한 타이타닉 속 장면? 그럼 어떤 표정을 지을까요? 이거는 기분 좋은 웃으면서 입은? 입도 웃어줘야 되는데? 어, 나 입 다물었는데 저기 하나가 틀렸었구나. 아니, 이것도 기분 좋은 건 <laughs> 왜 놀라? 왜 밀어? <laughs> 아니, 빠뜨리는 거 너무한 거 아니야? 다시. 저기 우리 그런 사이 아니잖아. 자, 눈썹은 좀 더 가운데로. 아, 좋아 좋아 좋아. 입은 웃어주고. 어때, 이 정도의 표정은? 아니, <laughs> 밀지 마. 아, 화나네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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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된 거야? 이게 무슨 무슨 사진이야? 어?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? 이 사진에 대해 해명해. 오, 오, 이번엔 남자 포즈를 바꿔야 되네요. 일단 피해야 되니까 일단 손에 들고 밑으로 앉으면 호이! 아니 <laughs> 뭐야, 얘는 왜 이렇게 잘 피해? <laughs> 내 표정은 마음에 안 들고. 이, 이럴 수가. 화난다. 어, 이번엔 아이가 울고 있어요. 얘 왜 울고 있니? 어떤 표정을 지어볼까요? 눈썹은 요렇게, 표정은 웃으면서, 입은 조금 친절하게 다물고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? 아이야, 울지마. 으아! <laughs> 왜 놀라고 경찰 뒤에 숨는 건데? <laughs> 이러지마. <laughs> 완벽한 표정을 짓지 못했어요. 아니, 이게 무슨, 어, 이거 아까 그 사진 속에 그, 그 여자 아니야? 이럴 땐 어떤 표정을 지어야 할까요? 화가 난 표정을 지어야 되나? 자, 보자. 눈은 어, 조금 크게 뜨고. 좋아, 이 정도의 눈. <laughs> 눈썹은 약간 화가 난 듯한 위쪽으로 돌아, 올라간 눈썹으로. 입은 어떻게 조절할까요? 입을 더 벌려? 다물어? 어떻게, 어떻게? 위로? 오, 됐다. 오, 놀란 입으로. 턱은? 입꼬리는? 내려야 되나? 올려야 되나? 올려야 돼? <laughs> 아, 이게 무슨 표정이야? <laughs> 황당한 표정인가? 오, <laughs> 잘못했다고 싹싹 빌고 있어요. 약간 표정이 무서운 표정인가? 어쨌든 성공! 아니! <laughs> 뭘 밟은 거야? <laughs> 이럴 땐 어떤 표정을 지어줘야 할까요? 일단 뭔가 짠한 눈썹과 불, <laughs> 눈을 지금 감았어. 어, 이건 좀, 아유, 어쩔 수 없지 뭐. 아니, 달래주는 거야, 때리는 거야? <laughs> 똥은 왜 밟았어? <laughs> 표정 짓기 성공!
아! 곰을 만났어요. 곰을 만났을 때, <laughs> 아, 곰을 만났을 때도 <laughs> 표정으로 피할 수 있다는 건가? 자, 어, 눈썹은 내려가고 눈은 웃으면서 곰아 저리 가줄래? 입은 놀란 입에 턱을 내려야 돼, 올려야 돼. 아, 웃어야 돼. <laughs> 곰아! 어? <laughs> 아니, 뒷걸음질 뭐야. 아니, 이런 표정 짓는다고 곰을 피할 수 있단 말이야? <laughs> 아, 성공! 어, 아기가 울고 있어요. 어, 이럴 땐 아기를 달래주는 표정을 지어야겠죠? <laughs> 무조건 눈썹 내려가고 <laughs> 눈은 웃고 <laughs> 이 표정 뭐야? 짜잔, 까꿍! 오! <laughs> 아이가 좋아해요. 아까 곰은 도망간 표정인 것 같은데. 어쨌든 성공! 어, 이곳은 누가 돌아가셨나봐요. 아니, <laughs> 근데 이 옷차림은 아니지 않나? 어쨌든 <laughs> 표정은 제대로 지어볼게요. 최대한 슬픈 표정으로. <laughs> 그래도 이 옷은 아닌 것 같아. 표정은 성공했어요. 어, 여기는 음, 커플 사진을 찍는 곳인가? 그렇다면 한껏 웃어주겠어. 아, 요만큼밖에 못 웃나? 입은 오, 오, 다물면서 입꼬리는 어디까지 올려야 돼? 이만큼만? 됐나? 어, 잘 어울리네. <laughs> 성공! 성공하고 춤추는 거 너무 재밌어요. 예! 오, 여기 보세요. 오, 여기는 사진관인가? 어, 사진을 찍나봐요. 그렇다면 눈은 동그랗게 뜨고 입은 다물고 입꼬리는 얼만큼? 어, 이렇게 웃으면 안 되나? 어, 너무 웃어도 안 되나봐요. 아, 이 정도? 어, 조금 너무 딱딱한 표정 아닌가? 아, 그래도 여권 사진이니까 성공! 오늘은 여기까지. 오늘은 상황에 맞는 표정을 짓는 make expression 게임을 해봤어요. 랄라TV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그럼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. 안녕!